20, 30명의 학생들 개개인의 인권도 매우 중요하겠지만 20, 30명을 관리하는 교사의 인권이 더 중요하면 더 중요했지. 이 사람이 바로 서야 돼. 왜냐면 이 사람이 무너지잖아? 20, 30명 버리게 되는 거야. 요번에 뭐 다른 얘기로 좀 넘어가 보자면 초등학교 6학년짜리가 담임 선생님 때려가지고 애들 앞에서 때려가지고 뭐 전치 몇 주 입히고 했다는 거, 와, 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지만 진짜 존나 패야 되는데 그런 새끼들은.
피자, 스티븐 오.
내가 약이 막 아닌데 아씨 아. 그런 말이 있잖아. 폭력은 답이 아니다. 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다고 한 사람 존나 패고 싶다라는 말이 있듯이 <laughs> 폭력이랑 체벌은 다르다 주인데 그걸 분간할 수 없으니 체벌 또한 안 된다는 마인드긴 해.
우리 금쪽이 반쪽으로 접어볼까요?
나도 그렇긴 하지만 그런 새끼들은 맞아야 돼. 폭력을 행사했으니 체벌이 당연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봐봐, 생각해봐. 초등학교 6학년짜리 애가 브록 레스너 선생님 때렸겠냐? 만약에 담임 선생님이 목이 여기서부터 시작해 막 우락부락해. 절대 안 건드렸지. 그런 애들 특히 더 그래. 그런 애들은 절대 못 건드려. 그거 만만하니까 저기 한 거지. 진짜 교권 추락의 진짜 산물이고. 저는 물론 우리 때는 교권이 셌어.
사실 체벌이 있었.
맞잖아. 우리 때는 좀 과하게 팼지. 몽둥이는 존나 맞았지. 몽둥이는. 저도 몽둥이는 한 80대 맞았어요. 예. 그냥 고기를 다져. 내 우둔살을 그냥 다지고 막 했는데 나는 그래. 개인적으로 그때 진짜 선생 같지도 않은 선생들 많았잖아. 솔직히 우리 세대 때. 그 세대와 그러니까 교권이 매우 강력할 때와 지금은 교권이 매우 추락했다고 느껴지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이때를 비교하면 저는 교권이 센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선생 같지도 않은 선생들한테 엄청 상처를 받으신 분들도 많겠지만 저는 그건 그 선생 개인의 문제인 거고, 이 교권이 바로 서고 학교라는 그게 바로 서기 위해서는 나는 애들 인권보다 난 교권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토한다고 하면 잘 혼났다고 또 혼났음.
난 개인적으로. 근데 대신에 선생님들을 뽑는 그 기준이나 인성교육이나 그런 걸 더 강화해야겠지. 선생 같지도 않은 선생은 선생이 될 수 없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지. 그게 돼야지. 애들 이걸 해주겠다고 교권을 낮춰버리면, 이거 유튜브에 올렸다가 거기서도 악플 좀 많았는데 제가 그 유튜브에다가 교사분들 돈 많이 벌어야 된다고 얘기했다가 욕 좀 먹었거든요.
몇일 전에 갑질.
막 공무원들 개꿀 빠는데 무슨 돈을 더 주냐고. 난 그거 그 악플 달려도 난 동의할 수 없어. 우리 나라의 근간이 되는 어린이들, 나라의 근간이 되는 학생들 가르치는 직업은 사자 직업 취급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 나 의사, 판사, 변호사, 교사. 난 진짜 교사도 거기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한 사람이야. 근데 판사, 변호사들 돈 많이 버는 거 알지? 의사. 근데 교사분들은 돈을 많이 못 벌잖아. 사실 그 무엇보다 중요한 직업이라면 직업인데. 근데 그거지. 선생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선생이 돼서 폐악질 부리다가 학생들한테, 미성년자들한테 상처를 심어버리니까 그게 문제인 거지. 걔네들을 솎아낼 방법을 찾아야지. 이 교사라는 걸 낮추면 안 된다 마인드인데 저는 지금 교권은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요번에 교사 한 분 학교에서 이제 극단적인 선택하셔가지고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것도 교권 추락의 상징이라고 보고 교권을 체벌할 수 있는 수준까지 끌어올려야 함 분명히. 이게 참 이게 딜레마야. 체벌을 다 해버리면 우리 어렸을 때 진짜 심하게 맞은 애들 많았거든요. 막 고막 터지고 막 이런 애들 있었어. 난 집에서 엉덩이 약 발랐음. 나도지. 존나 했지. 체벌을 왜 해? 인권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야. 난 범죄자들 얘기할 때마다 하는 건데 범죄자 인권 지키겠다고 피해자 인권이 멸시돼선 안 돼. 인권을 지키자, 오케이. 인권을 지킬 거면 피해자 인권 지키고 남은 시간에 범죄자 인권 생각해줄 수라도 있게. 그 정도여야 돼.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렇다고 학생들이 범죄자 절대 아니지만 학교에 인권을 지켜야 된다면 선생들의 인권도 중요해. 그리고 오히려 더 중요하려고 보면 20, 30명의 학생들 인권, 개개인의 인권도 매우 중요하겠지만 20, 30명을 관리하는 교사의 인권이 더 중요하면 더 중요했지. 맞잖아. 이 사람이 바로 서야 돼. 왜냐면 이 사람이 무너지잖아? 20, 30명 버리게 되는 거야. 이 사람이 강해지고 나서 애들 인권이 챙겨줘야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 생각 다를 수 있습니다. 반대 의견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 체벌을 통한 통제보다 그걸 대체할 시스템을 새로 만들어야죠. 그러니까 그러고 있다가 이렇게 되니까 가방끈이 짧으니까 체벌이 제일 간단하고 내가 정답 제일 가까워. 내 생각에 그런 새끼 맞아야 된다가 보여. 금쪽이만 봐도 있어. 내 아들이었으면 뒤졌어 그 새끼. 주어 없음.
으면 이런 일이.
나도 알아 그 말의 의미를. 적절한 체벌은 필요해. 나 필요하다고 생각한 사람이야. 적절한 체벌은 필요하지만 그걸 하는 순간 적절하지 않은 체벌이 무조건 생길 거기 때문에 없는 게 맞다고 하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이게 체벌을 다 없애자는 말은 유토피아를 건설하자와 비슷하게 느껴져. 요즘은 다른 적절한 대안을 만들어가지고 체벌을 완벽하게 없애고 다른 대안으로 얘네들을 선도해 나가자라는 말은 유토피아를 만들자와 크게 다르지. 유토피아 만드는 거 불가능하거든요. 촉법은 어떻게 생각함? 촉법 6살까지. 다음 <laughs> 6살 인정. 아, 장난이고, 난 솔직히 사람마다 다른데 11살 이후부터는 사리분별 할 수 있다고 본다. 난 개인적으로. 내가 이 행동을 했을 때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줄 수 있구나라는 걸 11살부터는 대충 다 알아. 키즈카페 코코몽 미끄럼틀 새치기 하다가 몇 대 맞았을 거거든. 13살 형들한테. 13살이 왜 키즈카페를 가냐.
우리 애 7살인데 얘도 알아.
가곤 싶을걸? 못 갈 뿐. 여자애들은 모르겠다. 남자애들은 13살이어도 키즈카페 가고 싶어. 체면 때문에 못 가는 거야. 그래서 유사 키즈카페 방방을 타러 가죠. 거기서 이제 백덤블링 연습하다가 14살 형 사이클로킥 갈기면 이제 그때 이제 한번 사고 나고 저수지 가서 개처맞죠. 예, 경험담입니다만.
어릴 때는 부모님이 때려서라도 가르침을 주십시오라는 말 많이 했는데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 엄마 아빠는 맞고 들어오면은 네가 맞을 짓 해서 그랬다 그랬어. 40대 맞았을 때도 진짜 엉덩이 막 진짜 막 멍 존나 심하게 들었어.
그 나이 때 제일 무서운 건.
멍 개심하게 들어가지고 나 아빠한테 딱 보여주면은 뭐 때문에 그랬냐, 지각이랑 뭐랑 연장으로 걸렸다. 맞을 짓 했네, 들어가. 예? 하고 들어가. <laughs> 진짜. 근데 그러고 속상해는 해. 약간 멋있어 우리 아빠.
제가 이제 10대 친구들이 얼마 없대. 초등학생들까지는 아직 나를 보기 일러. 너무 유해 매체인 것도 그렇고 내 말이 재미가 없어 초딩 때. 오늘 같은 주제 초딩들이 들으면 존나 재미없을걸? 맞잖아. 초등학생들 내 영상을 얼마나 보는지 모르겠지만 그 반에서 너네들끼리라도 자경단을 구성해. 선생님한테 개기고 막 지랄하는 애들 있잖아.
오늘 오킹님 잘생겼네요.
양아치 애들. 걔네 개패급 새끼들이야 진짜로. 그래 진짜 선생님 같지도 않은 사람한테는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선생님 기준에서 만만하다고 선생님 때리고 그런 애들 진짜 인생 개패급 새끼들이랑 어울리지 마.
그럼 선생님이 때리지 말고 형이 대신 때리자.
아 이러면 왕따가 되나 또? 어울려. 근데 이렇게 습가 어떻게 애를 좀 너의 인성을 착한 인성을 섞어봐 어떻게. 학교 체벌이 부활하면 군대에서도 체벌이 다시 생겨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군대는 체벌이 없어도 돼요. 말 들어 어차피. 군대는 말 안 들으면 좆돼. 감옥 가 씨. 감옥. 난 군대에서 한 대도 안 맞았어. 그래도 난 명령 복종함. 군대에서 상급자가 시키는데 싫은데요 할 수도 없는데. 그러니까 교권도 군대까지는 아니어도 권위가 있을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면 체벌 없이도 굴러갈 수 있게. 군대랑 학교랑은 애초에 다른 거라는 걸 인식하셔야 돼요. 학교는 가르치는 곳이고 군대는 한두 살 차이여도 성인들이 오는 곳이야. 그리고 그 강제성의 차이도 분명히 있고 군대에서 체벌 없이도 운영이 되니까 학교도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그 말이 뭐냐면 선생님들이 애들이 말 안 들을 때 다 퇴학시켜버리는 거지. 그게 선생이에요? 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대포도 그렇지만 우리 포탄 사격도 그렇지만 각도가 멀리 날아가는 거일수록 초반에 각도 1도만 틀어줘도 아예 다른 데 쏴버려. 그게 사람의 인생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린 나이에 정말 각도 1도만 틀어줘도 40, 50살 돼서는 그 각도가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 있다고. 그걸 잡아줄 수 있는 게 선생님들이고 그 애가 찰나의 실수로 인해서 엇나가게 됐을 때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서라도 그 애를 잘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 그건 군대에서 상급자들이 똑같은 성인 대하는 거하고는 너무나도 다르지. 군대는 말 안 들으면 바로 그냥 깜방 보내버리면 돼. 그러니까 선생님이 존나 중요한 거라니까. 학교와 군대는 너무나도 다른 곳이고. 학부모들이 선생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는 거라도 막았으면 좋겠다. 요번에 그거 추모하는 프로필 사진 달았다가 학부모가 애들한테 안 좋은 영향 끼칠 수 있으니까 돌아가신 분 추모하는 그것도 하지 말라.
키우지만 진짜 심각한 애들 어딜 가나 꼭 있음.
아, 그 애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건 본인임. 애가 바로 자라기가 힘들어. 내가 봤을 때. 아, 좋은 소식 없냐? 아씨, 요즘 왜 이렇게 뉴스 한번 들어가 보자. 아, 신림동 칼부림.
젊은 나이 생각하면서
진짜 아들하던
미쳤다
남의
선생님한테 개기거나 언성이
씨.
자식을 죽이려는 걸 왜?
댓글.
좋은 뉴스 찾으려고 들어왔는데 강남역 압사될 것 같단 뭐야 또 씨. 아, 좋은 게 없네요.